예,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. 예, 사랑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미리 궁금하지도 않았는데 이걸 궁금해야 되나 하는 것까지 딱 알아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, 아, 그래, 이거는 궁금했어야 되는 거네 했던 건 내용까지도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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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알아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좀 해드리는 백만장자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, 자, 지금 러시아가 장난이 아니죠, 여러분. 뭐 좀 꿈에도 그냥 뭐 러시아 폭탄 떨어지고 막 그렇진 않지만 어쨌든 하여튼 장난이 아닌데, 지금 우리 삼성전자가 반도체하고 휴대폰이 지금 러시아에 지금 걸려 있는데, 뭐 반도체는 1,000억이 안 돼요, 1년에. 크게 이제 문제가 될 건 아니지만, 문제는 이제 휴대폰이죠, 휴대폰. 이제 휴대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분석, 지금 러시아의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, 우리가 마켓 쉐어가 어떻게 되고 판매량이 어떻게 되는지 그 이야기하면서, 그럼 삼성전자 러시아의 스마트폰 지금 점유율 1위 삼성전자가 애플 따라서, 애플이 지금 이제 러시아의 판매를 중단한다고 하는데 판매를 어떻게 해야 되나, 지금 애플은 왜 중단한다고 했을까, 요런 이야기, 아무도 안 해주는 이야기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어떤 질문에 뭐 어떤 거 물어보시고 뭐 파운드리 물어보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, 이렇게 제가 이미 그 전에 영상으로 몇 번 알려드린 내용을 이제 질문하시는 분, 제가 워낙 하루에 영상이 뭐 많게는 뭐 4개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마 못 보신 분들 계실 건데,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는 대부분은 특히 파운드리 관련해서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몇 번 많이 올려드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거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 말씀을 좀 드릴게요. 먼저 요것부터 좀 보시죠, 여러분. 일단 유럽에서, 예, 유럽이라고 러시아도 일단 유럽의 한쪽을 담당을 하고 있으니까, 그래서 러시아 시장은 규모가 작은 편은 아니에요. 예, 그 판매를 중단, 만약에 삼성전자가 판매를 중단을 하면, 샤오미하고 이런 그 중국계의 경쟁회사로 점유율이 많이 넘어갈 확률이 많이 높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이 유럽 단일 국가로는 러시아가 시장 규모가 제일 커요. 한 2조 정도 돼요. 한 분기에 2조, 예, 23억 달러, 한 2조 정도 되는데, 지금 삼성전자는 점유율 1등입니다. 지금 작년 3분기 같은 경우에 러시아에서 한 272만 대, 점유율 한 34%로 판매량 1위를 기록하고 있어요. 2위가 26%로 샤오미입니다. 러시아의. 애플은 한 15% 정도 돼요. 애플도 그렇게 적은 건 아니지만 삼성전자의 반도 안 되죠. 그러다 보니까 애플은 뭐, 그리고 애플이 러시아에서 고가폰보다는 저가폰이 좀 많이 팔려요. 그러다 보니까 애플 입장에서는 뭐 버려도 되는 시장이지만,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성전자가 지금 1등이다 보니까 삼성전자 점유율도 한 14, 15% 되고 하면 아유 뭐 이참에 그냥 무슨 눈 질끈 감고 한번 해보자 해보겠는데 그럴 상황이 아니에요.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지난해 3분기만 해도 약 한 800만 대가 넘는 스마트폰이 판매된 시장인데 삼성이 여기를 포기할 수 있을까? 저는 좀 힘들다고 봅니다. 자, 일단 전 세계 시장 점유율입니다, 여러분. 전 세계 시장 점유율 2020년, 2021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어떻습니까, 여러분? 삼성이 20%, 20%, 2년 연속 20%대인데 애플은 16%에서 17%로 올라오고 샤오미 같은 경우에도 12%에서 몇 퍼센트입니까? 14%로 올라와요. 만약에 우리가 러시아를 포기한다고 하면 샤오미 점유율이 많이 올라오겠죠. 물론 애플도 그렇지만 삼성전자가 이 러시아 단일 시장에서 러시아를 포기할 수 있냐? 저는 힘들다고 봅니다. 이렇게 포기 안 하는 게 맞다고 봐요. 제가 생각할 때 아무리 좀 그런 상황이기는 하지만. 그리고 여러분 요것도 한번 보세요. 지금 최근에 애플은 17년도, 18년도 이게 17, 18, 19, 20 계속 해가지고 한 1,500억 달러 정도 되죠. 1,500억 달러의 매출입니다. 1,500억 달러의 매출을 발생시키다가 작년에는 1,960억 달러, 거의 2,000억 달러, 우리나라 돈으로 한 240조 정도의 매출을 올렸어요. 그전에는 200조 매출을 휴대폰으로 계속 올리다가 판매 올리다가 딱 작년에 그냥 240조로 날아가 버렸어요. 물론 삼성전자도 뭐 640억 달러, 우리나라에 640억 달러 정도 하다가 작년에, 올해, 재작년에 하다가 작년에 한 720억 달러, 한 85조 매출, 그전에는 70조에서 한 85조 매출이 한 15조 늘긴 했지만 애플에 비할 바는 아니죠. 그래서 애플은 어쨌든 요 시장에서 지금 <clears throat> 계속 매출이 많이 증가하고 선전하고 있다. 휴대폰 시장에서 우리가 삼성전자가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러시아의 스마트폰 점유율 1위를 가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, 그리고 지금 매출이 애플에 비해서 상당히 증가폭이 더딘 상황에서 그 점유율도 이렇게 약한 상황에서 이 부분이 가능하냐에 대한 부분에서는 저는 좀 힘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좀 여러분들하고 같은 마음입니다. 그리고 요거 한번 보세요. 매일경제에서 나온 건데 30만 원짜리 아이폰 실화냐? 예, 애플 신제품 가격 10만 원 더 낮춘다. 자, 지금 애플이 이제 10만 원도 낮춰가지고 한 30, 한 6만 원, 그러니까 정확하게 300달러예요. 300달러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36만 원이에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애플이 한 40만 원짜리 폰에서 한 100달러 정도 저렴한 300달러 정도, 한 400달러면은 거의 한 50만 원 가까이, 50만 원짜리를 지금 한 36만 원짜리로 만들어서 판다는 거거든요. 근데 50만 원짜리를 36만 원짜리로 만들어서 판다 그러면 뭐 많이 싸게 파네, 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절대 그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애플이 바보가 아니에요. 정말 저는 정말 애플이 단단히 마음 먹었구나, 이제 시장 점유를 위해서. 뭐냐면 300달러, 그 전에 400달러 팔던 걸 300달러 팔면 우리나라 돈으로 36만 원이죠. 작년에 2021년도에 휴대폰의 평균 판매 단가가 38만 원이었어요, 여러분. 전 세계 휴대폰 평균 판매가가 38만 원인데 애플이 책정한 가격이 36만 원이다. 그러면 전 세계 평균 가격보다 약간 싸게 해서 전 세계 시장 점유율을 다 먹겠다는 거예요, 애플이. 이 가격대로 애플이 이제 가격대를 맞춘다는 것은, 예, 이제 이 신흥시장 그리고 중저가 라인업이 상당히 지금 대세로 떠오르면서 이쪽 라인이 상당히 크다 보니까 이 시장을 결코 포기하지 않겠다. 그리고 이 시장의 점유율이 올라가면, 예, 어차피 애플이 이 중저가 라인 시장은 러시아도 딱 이 가격대거든요. 가격 낮추면서 러시아의 어떤 뺏긴 점유율을 딴 데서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다. 물론 애플처럼 큰 회사가 꼭 그런 전략적인 거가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뭐 포기할 수 있는 시장이고, 또 국외 어떤 정세 돌아가는 걸로 봤을 때는 그게 더 이익이라고 판단을 하겠죠. 그렇지만 어쨌든 큰 틀에서 봤을 때 애플이 이 중저가 라인업 여기서 이게 딱 또 예전에 그 애플이 예전 딱 그 사이즈거든요. 예전에 애플 그 딱 4인치인데 한 뼘 디자인. 옛날에 애플이 아이폰 감성 막 이래가지고 그때 나올 때가 딱 4인치 한 뼘 디자인이었어요. 2007년에 1세대 아이폰부터 계속 고수해 오던 이 디스플레이, 요게 딱 그 사이즈거든요. 그래서 향수도 이제 낼 겸 요 사이즈로 딱 내놓는데, 어쨌든 저는 이게 이제 아이폰 S인데 저는 이 애플의 전략이 이렇게 이제 중저가 라인업에도 상당히 강세를 띌 전략을 가지고 있다. 그래서 뭐 저는 이제 어쨌든 삼성을 응원하는 입장에서 좀 아쉽긴 한데, 러시아 밉고 하긴 한데, 요 휴대폰 러시아 지금 마켓 쉐어 1등을 달리고 있는 삼성이 애플처럼 러시아 시장을 포기하는 거는 좀 좀 그렇다, 예, 거시기하다, 예, 그 정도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